날씨가 풀리면서 모두가 옷차림이 가벼워지는데 누구의 코디는 세련돼 보이고 누구는 평범하죠. 그 이유는 바로 아우터 안에 입는 티셔츠에 있습니다. 어떤 티셔츠와 함께 입는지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옷 잘 입는 사람들을 보면 티셔츠 기본템이 다릅니다. 기본템이라는 게 그냥 비슷하다고 가격만 보고 싼 거 사야지 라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단품으로 입었을 때 실루엣, 레이어드 했을 때 기장감, 아우터와 얼마나 자연스럽게 녹아드는지, 피부에 닿았을 때 감촉, 세탁, 이 모든 걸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을 챙긴 게 기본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봄에 입기 좋은 롱 슬리브를 추천드릴게요. 거기다가 봄맞이 할인 특가까지 받아왔으니까 기본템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메르고의 스쿱넥 롱슬리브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오만 장 이상 판매가 된 메르고의 스테디셀러로 많은 분들께 검증이 끝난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육각형의 긴팔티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가격, 핏, 원단, 스타일, 레이어드까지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이 제품을 입을 때 캐주얼한 수트 이너로 가볍게 많이 입기도 하고요. 간절기부터 여름까지 슬랙스나 반바지랑 매치해서 단품으로 입어도 예쁜 긴팔티죠. 아우터 이너로 입어도 예쁘지만 실내에 들어가선 아우터를 벗기 때문에 단품으로 입어도 예쁜 옷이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티셔츠가 인기가 많은 이유입니다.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스쿱넥 디자인으로 미니멀하면서도 비율을 예쁘게 만들어준 디자인이 적용되었어요. 살짝 파인 넥라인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얼굴이 작아 보이고요. 목도 길어 보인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아우터 이너랑 매치를 했을 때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라 세련되게 깔끔하게 옷이랑 잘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코디를 세련되게 바꿔주는 이너 긴팔티라고 할 수 있죠. 일반 밴드가 있는 티셔츠와 매치를 하면 이런 느낌이 안 들거든요. 이름처럼 스쿱넥으로 한 스푼 판 정도라 부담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하늘하늘거리는 소재와 뒤쪽에 절개 라인이 있어서 단품으로 입어도 심심하지가 않아요. 일반적인 면 소재의 텁텁한 느낌이 아니라 폴리가 혼방된 소재라 탄탄하고 탄성이 좋은 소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주름에도 강하고요. 좀 더 세련된 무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깔끔한 핏을 유지를 시켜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우터 이너로 입다가 벗으면 주름이 많이 가서 아우터를 벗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판판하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가서 아우터를 벗더라도 주름 걱정 없습니다. 안쪽에는 폴리 이중직이 들어가 있어서 몸에 달라붙지 않고요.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코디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일반적인 티셔츠는 슬랙스랑 매치했을 때 원단의 이질감이 있지만 보시다시피 슬랙스랑 매치를 하더라도 원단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티셔츠의 가장 중요한 세탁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 티셔츠의 원단은 기계 세탁도 편하게 가능합니다. 최근에 재고가 다 빠졌다가 이번에 reorder가 되어서 들어오게 되었고요. 한번 산 고객은 다시 살 정도로 매년 찾는 기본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격도 있는데요. 정상가가 삼만 오천 원이지만 오픈 reorder 할인 가격으로 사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만 천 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두 개 정도 쟁여주신다면 올해 뽕 뽑으실 거예요. 컬러는 기본적으로 화이트 블랙 무조건 기본템으로 추천드리고요. 단품이나 레이어드용으로 활용도가 가장 높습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은 분들은 크림이랑 샌드 베이지 컬러를 추천드리고요. 시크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은 그레이 컬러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디에 트렌디 컬러를 한 방울 섞고 싶다. 다크 플럼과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어요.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체형도 커버해주면서도 어깨가 넓어 보이는 실루엣이죠. 기본 티는 체형을 보완을 해줄 수 있어야 단품으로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와이드한 슬랙스와 매치를 하더라도 잘 어울리고요. 스트레이트 핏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기장감도 길게 나오기 때문에 루즈하게 빼입도 가능하지만 깔끔하게 넣입도 가능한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너만 바뀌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예뻐 보인다는 걸요. 코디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기본템 긴팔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기 좋은 메르고의 스쿱넥 반팔티입니다. 기존 긴팔티의 반팔티 버전으로 이너는 물론 단품으로 여름까지 활용도가 높은 티셔츠라고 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분위기 있는 남자를 만들어주는 반팔티다 표현하고 싶습니다. 청바지에 흰 티랑 딱 입었는데 기본적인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보이죠. 여름에 입기에도 괜찮고요. 지금 같은 날씨에는 가디건이나 후드 이너로 매치해서 가볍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는 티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랙스랑 매치를 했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스쿱 넥으로 살짝 파여 있는데 긴팔티와 다르게 아래쪽으로 살짝 깊게 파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넥라인이 깔끔하면서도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밴드를 얇게 만들어서 미니멀한 무드를 만들어줬고요. 늘어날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스쿱 넥으로 넥 밴드가 깔끔해진 만큼 어떤 아우터 이너와 매치해도 잘 어울려요. 긴팔티로 레이어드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반팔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소재는 마찬가지로 하늘하늘거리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요. 얇은 소재라서 비침을 걱정할 수 있지만 이중기 소재로 밀도감을 높여서 비치지 않습니다. 안쪽은 폴리 안감으로 피부에 닿았을 때 시원하면서도 주름에 강한 소재죠. 컬러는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화이트, 블랙은 일 순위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단품으로 올해 좀 더 트렌디한 느낌을 내고 싶은 분들은 다크 플럼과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세미 오버핏입니다. 어깨는 넓어 보이면서 소매 라인이 길게 떨어져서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게 특징이죠. 체형 고민 없이 툭툭 입기 좋고요. 스타일까지 좋아 보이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이 좋은 사람들은 더 몸이 좋아 보이고요. 마른 체형 분들도 체형을 자연스럽게 케어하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배분과 가슴 부분에도 여유감이 있기 때문에 뱃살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총장도 칠십 정도라 넣입하기 딱 좋은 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기들만 보더라도 아우터 이너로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린다, 인생 티자, 재발매해달라 요청이 굉장히 많았고요. 일 년 만에 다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한 만큼 받아보신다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거고요. 가격도 정상가가 삼만 삼천 원이지만 사십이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만 구천 원입니다. 가격도 끝판왕이죠. 지금부터 여름까지 뽕 뽑을 우아한 반팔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드릴 제품은 스트라이프 보트넥 롱슬리브입니다. 작년에 출시하자마자 바로 완판이 되었던 제품이고요. 업그레이드해서 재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캐주얼룩에 엣지를 더해줄 티셔츠다. 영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티가 아니라 나이대 상관없이 고급스러우면서도 감성있게 입기 좋은 스트라이프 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남친룩이나 무겁지 않은 코디를 하고 싶을 때 스트라이프 티를 활용을 하거든요. 캐주얼한 룩에 살짝 포인트가 부족할 때 패턴을 딱 넣으면 고급스러우면서도 심심함을 해결해줍니다. 하지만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이 미세한 차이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원단 두께감, 질감, 컬러, 간격, 넥라인에 따라서요. 이 옷은 캐주얼하지만 그 안에 고급스러운 감성을 넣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패턴의 간격을 보시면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패턴이 들어갔어요. 너무 두꺼우면 캐주얼해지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원단이 너무 얇고 흐물거리면 패턴이 무너지거나 체형을 타기도 쉽거든요. 저희는 이십일 수 면 백 퍼센트로 탄탄하면서도 비침도 없고 패턴과 실루엣이 무너지지 않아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쁘죠. chino 팬츠나 청바지랑 슬랙스랑 딱 입으면 실루엣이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너로 받쳐 입기 좋은 두께감이기 때문에 간절기에는 아우터 이너로 입기에 좋아요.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블랙을 일 순위로 추천드려요. 가장 활용도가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순위로는 스트라이프 패턴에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보리 네이비 컬러 추천드리고요. 그레이 블랙은 현대적인 컬러로 나오기 때문에 시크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으로 코디하기 좋아하는 분들은 그레이 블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핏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적당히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탄탄한 원단과 실루엣으로 체형을 완벽하게 커버해주고요. 어깨가 훨씬 더 넓어 보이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총장도 칠십이 정도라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요. 밑단 부분에 보시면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앞쪽만 살짝 넣입을 하는 실루엣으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넥라인에 밴드가 없는 디자인이에요. 일반적으로 밴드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라 생각하거든요. 밴드가 두껍고 컬러가 들어가 있으면 고급스러움을 해치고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집니다. 저희는 밴드를 없앴고요. 보트넥 느낌으로 살짝 파여 있어서 맨투맨이나 아우터 이너로 매치를 했을 때 은은하게 패턴이 보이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마감이랑 내구성 탄탄하게 챙겼고요. 가격도 정상가가 사만 오천 원이지만 이십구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 봄 코디에 위트와 엣지를 넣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기본 티도 다르다는 걸 알게 되셨죠? 이 제품들은 검증된 제품이라 제대로 된 기본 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멋은 디테일에서 나오지만 완성은 기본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티셔츠로 여러분들의 봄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에 남겨둘 예정이니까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